자, 김병기 원내대표가 1시간 전쯤인가요? 좀 더 된 겁니까?
입장문을 냈더라고요.
예, 입장문을 냈습니다.
예.
10시 16분이니까 한 9시쯤에 입장문을 낸 것 같은데 진위 공방이 반복되어 안타깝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해명합니다. 첫 번째, 한겨레 신문의 칼 호텔 방값 거짓 해명 보도에 대해서 제가 다른 의원님과 함께 확인한 결과 대한항공이 칼 호텔에서 약 34만 원 조식 포함에 구입한다는 답변을 받았습니다. 최초 보도에서 느끼는 감정이 70만 원과 3만 8천 원이 다르듯이 1박 80만 원과 34만 원은 다른 것 같습니다. 다시 말씀드리지만 이유불문 숙박권 이용은 적절하지 않습니다. 라고 했고요. 자, 두 번째, 2023년 며느리 손자가 하와이에 입국할 당시 하노이 지점장으로부터 편의를 제공받지 않았습니다. 오히려 생후 6개월